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좁은 문과 넓은 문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중간 사이즈 문은 없습니다. 이것은 진짜 중간 사이즈 문이 없어서 좁은 문과 넓은 문만을 언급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좁은 문과 넓은 문이라는 비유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예수님께서 넓은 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넓은 문은 어떤 문입니까? 문이 넓으니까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길이 나오는데 그 길은 또 어떻습니까? 넓습니다. 길도 넓으니까 또 그 길이 편하고 좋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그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 문을 찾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그 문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멸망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지옥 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넓은 문은 어떤 문입니까? 지옥문입니다. 지옥문. 지옥문은 넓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다 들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의 욕망, 나의 정욕, 나의 야망, 나의 욕심, 내가 원하는 것은 다 짊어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갈 때 굳이 내 자존심을 내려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굳이 내 돈과 내 시간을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세상의 명예, 세상과 타협하는 것, 거짓과 속임수를 굳이 내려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그 문은 넓어도 너무 넓어서 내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다 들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서로 그 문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 문에 들어가면 나는 자유다. 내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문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문은 지옥문입니다. 그 문을 통과하여 그 넓은 길을 걷다 보면 결국 그들은 지옥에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좁은 문을 이야기하십니다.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아주 좁은 길이 나오는데 그 길은 너무 비좁아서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그 길을 가기 싫어합니다. 당연하죠. 좁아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그 길을 누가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하지만 그 문은 여러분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합니다. 비록 좁은 문과 좁은 길은 고통스러운 길이지만 생명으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로 죽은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죄를 가까이 하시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자만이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은 구원이라는 것이고, 이 생명은 영생이고, 생명은 천국이고, 생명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 이 좁은 문은 어떤 문입니까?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천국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 뭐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천국문은 뭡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이다, 천국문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다 가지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 우리의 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야 합니다. 때로는 가족과 나 자신마저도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가진 너무나 소중한 것들, 물건들, 직장, 친구, 애인마저도, 가족마저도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왜요? 그것들을 가지고서는 그 문을 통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문을 찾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적겠습니까? 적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적겠습니까? 적습니다. 예수님이 인기가 많겠습니까? 적겠습니까? 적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인기가 없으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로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실제로 좁은 문으로 들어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척하고 가짜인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넓은 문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넓은 문, 좁은 문, 둘 중 뭐, 너 어떤 갈래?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생명을 얻기를 원한다. 예수님이 그 간절한 마음을 우리에게 명령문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 문을 이야기하시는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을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 또는 메시지다, 중요한 설교다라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생명을 가진 천국의 사람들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고 온유한 사람들이고 예수님을 위해 핍박을 받는 사람들이다. 천국의 사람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천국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말로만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행하는 사람이다. 천국의 사람들은 자기 형제 자매, 주변의 사람들에게 화를 내거나 아이고 이 바보야, 아이고 너는 애가 생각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지옥불에 던져버린다. 천국의 사람들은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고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을 버리고 간음하지 않는다. 천국의 사람들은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도 돌려야 된다. 때리라고. 어떤 사람이 와서 아, 내 좀 속옷 좀 빌려주시오. 내 좀 빌려주시오. 뭔가를 빌려주시오 하면 그뿐만 아니라 막 겉옷까지도 빌려주는 그런 사람이다. 천국의 사람들은 누군가가 아, 나 좀 혼자 걷기 외로운데 1km만 같이 걸어주십시오. 그러면 아이고 1km가 뭡니까? 3km 같이 걸읍시다. 천국의 사람은 원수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자기가 누군가를 돕고도 그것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 천국에 사는 사람들의, 천국의 사람들의 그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또 이 천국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복들을 이 세상에 흘려보내는데 내가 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으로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흘려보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이 나오는 거죠. 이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야. 너 이 길 걸어야 해.
너 천국의 사람이잖아. 네가 가야 하는 길은 바로 이런 길이야. 좀 힘들지만 좁은 길 가야 해. 못할 수 있지. 잘 안 될 수 있지. 그렇다고 너 넓은 길 갈 거야? 그렇다고 너 넓은 길 갈 거야? 지옥 갈 거 아니잖아. 너 천국의 사람이잖아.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수님으로 살아가라. 항상 예수님을 선택하라. 1000번 결심하고 1001번 실패해도 1002번 일어나 도전해라. 무엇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좁은 길 걷기를, 언제나 예수를 선택하기를. 저는 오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이 말씀을 선택의 측면에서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노벨문학상 수상자였던 장폴 사르트르는 그의 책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B는 birth이고 D는 death입니다. 사람의 출생과 죽음 사이의 C, 선택이 인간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가 이 말에 동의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수십 번, 수천 번 선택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아침에 입는 옷, 아침에 먹는 음식, 그렇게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선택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선택, 그 모든 순간에 예수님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아이와 예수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부모님과 예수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친구와 예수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여러분 뭘 선택하냐는 것입니다. 성경은 네 부모를 공경해라. 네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들을 화나게 하지 말고 잘 키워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을 버리라는 그런 뉘앙스의 말씀은 성경에 전혀 없습니다. 저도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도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다 보니, 아이들의 필요를 채우다 보면 결국 하나님과 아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즉 아이가 하고 싶다는 그 일들을 해주기 위해서 예배하는 일들을 빠져야 한다든지, 내가 목장 모임에 빠져야 한다든지, 이것들을 선택해야 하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에 앉아서 그 친구를 위로한답시고 나도 취하도록, 나도 방탕하도록 내버려 둘 때가 있고, 아니면 박차고 도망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친구들로부터 겁쟁이라고 놀림을 받아야 할 때가 있고, 자녀들이 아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이 손해봐야 돼요? 라고 불평을 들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택이 뭐냐는 것입니다. 그런 불평을 듣고 우리가 그런 놀림을 받아도 우리의 선택은 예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항상 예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입니다. 저는 이 선택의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적용을 위해서 거창고등학교 직업선택 10계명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두 번째 사항이 나오는데 그 두 번째 사항이 뭡니까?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닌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선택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직업을 선택할 때 거창고 선생님이 이렇게 조언하는 거죠. 네가 원하는 곳 말고 너를 필요로 하는 곳을 가라. 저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은 어떤 곳이죠? 월급 많이 주고 내가 빛이 나고 그 회사 다닌다 그러면 사람들이 와, 너 그 회사 다녀? 이렇게 말하는 곳이 내가 원하는 곳입니다. 그러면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나를 필요로 한다는 말은 나를 인정한다는 말이지만 그곳에는 부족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회사에 들어가면 이제 무조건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제 그 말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으로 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승진의 기회가 없는 곳. 저는 이 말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네 욕망 채우려고 일하지 마라. 네 욕망 채우려고 일하지 마라. 승진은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항상 감사하면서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지, 승진에 목을 매면 승진으로 망한다. 패가 망신한다. 그러니 승진하려고 일하지 마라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네 번째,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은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왜 그럴까요? 모든 조건이 갖춰져 있으면 이제는 그곳은 내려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 모든 조건이 갖춰진 곳에 여러분이 들어가면 그 순간 이제는 그 회사는 내려갈 일만 남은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가지 않는 곳을 가면 어떻습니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단지 지금 아무것도 없을 뿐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곳은 돈이 많겠습니까? 적겠습니까? 돈이 적죠. 그러니까 첫 번째, 월급이 적은 쪽으로 선택하라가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늘 거지로 살아라. 늘 헌신페이해라. 일한 만큼 돈 받지 말고 늘 고통 중에 있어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곳에 가서 네가 그렇게 좀 월급을 적게 줄 수밖에 없는 곳으로 가서 너 때문에 그곳이 성장해서 나중에 네가 적절한 최고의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그곳을 같이 세워가라, 키워가라. 그 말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나머지도 다 이야기하고 싶은데 또 기회가 되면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월급이 적고 나를 필요로 하고 황무지 같고 아무도 가지 않는 그곳을 선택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곳에 고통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곳에 예수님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살아가면서 그곳에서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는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그 황무지 같은 곳을 동산으로 만들고 월급이 적은 것이 아닌 부유한 곳으로 만들고 아무것도 없는 곳이 아닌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곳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누가요? 여러분 안에 계시는 여러분의 예수님이요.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선택한다는 말은 바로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고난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꼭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배우자를 선택할 때 절대 여러분이 볼 때 야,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완벽한 나의 배우자다 라는 사람은 안 됩니다. 그 사람은 결혼하는 순간 그 사람의 흠밖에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와 같이 예수님을 선택하려고 하는 사람, 신앙적으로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찾아서는 안 됩니다. 신앙적으로 기댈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과 결혼하는 순간 그분이 여러분에게 신앙적으로 기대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같이 예수님을 선택하며 살려고 하는 사람, 좀 부족한 사람이어도, 좀 부족해 보여도 나와 맞는 사람, 그 사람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셔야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도 나중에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가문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오늘도 수많은 선택들을 하게 될 것인데 여러분은 천국의 사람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좁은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면 고통이어도 그 문을 선택하십시오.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과 나의 욕망을 버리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셔서 여러분 생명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사람들은 이 세상의 사람들과 다르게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넓은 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곳은 지옥입니다. 그곳은 죽음입니다. 우리는 좁은 문을 선택합니다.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고 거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내가 잘 되는 곳, 내가 성공하는 곳, 내 욕망을 채우는 곳이 아닌 예수님이 계신 그 고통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것인데 먼저는 들은 말씀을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은 특별히 영어권 우리 형제들, 또 영어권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신앙이 잘 자라서 또 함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 교회 오늘은 우리 권사님, 우리 백권사님, 청권사님, 우리 또 조권사님, 또 집사님들 한 분 한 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오늘 또 특별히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목장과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 좀 보시면서 너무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지금 세상이 참 어지럽습니다. 여러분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모든 사회적으로 경제가 많이 어려운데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너무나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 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할 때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